이번 시간에는 봉견 한복 황변 제거를 하다가 탈색이 되어서 이 탈색된 것을 염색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염색이란 참 인내력을 요구하는 겁니다. 얼룩빼기와 달리 아주 섬세한 작업입니다. 얼룩빼기도 물론 섬세하지만 염색 작업에는 상당히 섬세하고 인내력을 가지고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염색에 대해서 여러분들 배우시겠지만 오늘 한번 이 염색을 본다고 해서 다 절대 되진 않습니다. 수많은 시간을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염색에서는 전체 담금 염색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전체 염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부분적으로 보색을 해야 됩니다. 보색. 자, 그럼 보색이라는 건 뭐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색상이 연두색입니다. 연두색에서 지금 보면은 우리 모든 색상은, 기본 색상은 빨강, 파랑, 노랑 요 세 가지 색을 기본으로 해서 더 많이 였느냐, 요 빨간색을 많이 했느냐, 청색을 많이 했느냐, 노란색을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색깔이 나타납니다. 지금 그럼 오늘 여기 염색할 것은 연두색이죠. 이 연두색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과 청색을 같이 염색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 보세요. 노란색이 100%고 청색이 50%가 돼야지 연두색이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염색을 약불 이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작은 부위에 염색을 할 때는 아크릴 염료가 있습니다. 아크릴 염료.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게 아크릴 염료입니다. 이 아크릴 염료 노란색과 청색이죠. 원래는 전체 염색을 할 것 같으면은 산성 염료를 이용해야 됩니다. 하지만은 요거는 부분 염색을 할 거니까 이 아크릴 염료는 면이라든지 모라든지 나일론이라든지 모든 섬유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단점은 범위가, 탈색된 부위가 너무 크면은 안 됩니다. 작은 부위, 요 정도 작은 부위는 요 아크릴 염료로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색깔이 똑같은 청색이다. 그러면 바로 이 아크릴 염료를 바로 붓으로 칠하면 됩니다. 이 자체가 보시면은 붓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붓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바로 하면 되겠지만 지금 이거는 똑같은 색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두 가지 색을 가지고 청색과 노란색을 가지고 격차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해야 될 게 있습니다. 먼저 항상 염색을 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이 타올, 하얀 타올, 이걸 꼭 준비하시고, 자, 그리고 염색할 곳에 밑에다가 타올을 꼭 넣어주세요. 타올을 넣지 않으면은 염색하는 과정에서 밑으로 배어 나와서 뒤쪽에도 얼룩이 생길 수 있으니까 반드시 밑에 타월을 받쳐주시고, 그리고 염색을 하기 전에 반드시 이 옷은 다림질을 해가 깨끗하게 펴놔야 됩니다. 쭈글쭈글한 상태에서 염색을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요 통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에 물을 조금씩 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크릴 염료 하나는 청색인데 한 방울만 탁 떨어뜨려야 됩니다. 한 방울만. 색깔이 아주 약하게 나와야 됩니다. 많이 나오면 안 됩니다. 자, 또 한쪽은 노란색. 자, 이 물감의 농도가 높으면은 지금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 어떻게 여기 연두색인데 왜 이렇게 청색과 노란색을 두 개를 만들어 놓고 할 거냐. 모든 색은 이 보색이라는 것은 지금 보시면은 이 부위가 노란 그 바탕색은 남아 있습니다. 약간 빨간색이 남아 있죠. 빨간색이 남아 있으니까 여기다 빠져나간 색만 더해주면 됩니다. 그 빠져나간 색이 지금 청색과 노란색이 빠져나갔어요. 그러면 붓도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하세요. 붓도 보시면은 아주 세필입니다. 세필. 붓의 종류가 많겠죠. 그리고 이렇게 헤어드라이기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조명은 항상 밝게. 그러면 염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붓은 서로 다르게 딱 놓고 먼저 청색을 바르는데, 자, 붓을 여기다 찍어서 바로 옷에다 대면 안 됩니다. 옷에다 대게 되면은, 자, 한번 보세요. 여기 붓에는 지금 이 붓에는 우리가 정녕 필요로 한 게 뭡니까? 색소죠. 색소인데 문제는 물하고 같이 있습니다. 물이 99.9%입니다. 색소는 0.001% 밖에 안 되겠죠. 그러면 물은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물은 만약에 여기다가 염색을 하기 위해서 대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색 작업 하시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바로 붓을 바로 갖다 대면은 여기에 떨어뜨리는 순간 물 때문에 옆으로 쫙 번져나갑니다. 번져나가면은, 자, 생각해 보세요. 요 부분 탈색된 부분은 염료가 필요하지만은 이 탈색되지 않은 부위에 염료가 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렇게 링이 생깁니다. 링. 얼룩이 생긴다는 말이죠. 그러면 염색 백날, 백날 해봐야 이 링 때문에 또 지워야 돼요. 그래서 링이 생기지 않게 하는 염색 방법은 반드시 붓을 물감을 찍고 이 물감을 타월에다 닦아주세요.
닦아주면은 물기는 타올에 빠져나가겠죠. 그리고 손등에다가 이렇게 한번 묻혀보세요. 그러면 거의 약하게 염료 나왔습니다. 그럼 자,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에 보면 자세히 보면은 이 결이 있습니다. 결이. 섬유의 결이 있습니다. 결대로 붓을 잡고 이 손을 이렇게 팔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손을 여기다 고정을 하세요. 고정을 하고 붓을 요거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작업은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요 동전만한 부위, 이 두 부위를 하는데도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한 2시간 가까이 걸립니다. 자, 지금 제가 염색을 하는데 어디서부터 합니까? 여기서부터 가장 가에서부터 해나가지 않습니다. 안에서부터 해나가야 됩니다. 혹시나 염료가 번져나가더라도 이 경계선 있죠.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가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부분, 요 끝부분이 항상 문제가 돼요. 염색은 하다 보면은 경계 지점에 얼룩이 생긴다든지 하는 문제 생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안쪽부터 자, 그리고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중간중간 말려줘야 됩니다. 말려주지 않으면은 빠른 작업을 할 수가 없겠죠. 지금 청색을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청색이 보입니까? 청색이 안 보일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말립니다. 염료가 아주 적으니까 제가 좀 듬뿍듬뿍 바르겠습니다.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색깔이 올라올 때 붓을 이렇게 살짝살짝 찍음으로써 할 때 요 키포인트가 요겁니다. 요 선을 안 넘어가게. 그러고 나서 또 말려주는 거예요.
자, 끝부분도 붓을 살짝 살짝 찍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살짝. 계산을 잘 해야 됩니다. 붓을 찍었을 때 이 경계선에서 너무 많은 물기가 있으면 안 되니까 살짝 살짝. 그리고 말려주세요. 경계선 부위, 요 경계선 부위가 자연스럽게 해야 됩니다. 거기 키포인트입니다. 지금 아직 청색 물감이 너무 좀 약한 것 같아요. 조금 더 익겠습니다. 이 염료의 농도는 염색을 해가면서 맞춰주는 겁니다. 자, 색깔이 좀 많이 올라옵니다. 자, 이럴 때 세 번, 네 번을 하는 것보다는 청색 염료를 좀 더 넣어주면은 더 빨리 올라오겠죠. 조금 더 타겠습니다. 이렇게 염색을 해가면서 농도를 봐가면서, 그런데 막상 이걸 찍어서 여기에다 대었는데 청색이 나와보면은 잘못된 겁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세요. 지금 요 부분이, 요 부분과 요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은 보면은 청색을 발랐는데 연두색이 되어 있죠. 비록 약하지만은 연두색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와 맞추려면 좀 더 진해야 되는데 청색을 발랐는데 어떻게 이게 연두색이 될까? 이게 바로 보색입니다. 보색은 빠진 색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빠진 색. 밑에 지금 뭐 붉은색과 노란색 남아있어요, 지금. 그래서 청색만 넣어주니까 연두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그런데 몇 번 자꾸 바르다 보면 청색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 청색을 없애줘야 돼요. 점점 올라오고 있죠. 색깔이 점점 옆에 색깔을 한번 보세요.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아직 노란기는 남아 있으니까 청색을 조금 더 엮겠습니다. 이게 보색이라는 거는 참 인내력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이게 재미가 없어요. 한마디로 염색은 이거 해보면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니까. 하지만은 다 해놓고 나면은 그 성취감은 참 좋습니다. 중요한 거는 탈색을 안 시키는 게 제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자, 지금 보면은 색깔은, 자, 요걸 막 제가 요 막겠습니다. 전체를 보면 이 부분이 자꾸 눈이 들어오니까 이 염색이 잘 안 보이죠. 근데 요 부분을 손으로 막았을 경우에 지금 요 부분과 요 부분 보세요. 염색이 올라왔죠. 근데 청색기가 약간 돕니다. 그럼 이럴 때는 노란색을 위에다가 살짝 살짝, 제가 지금 아주 작은 부위에 일부분 먼저 합니다. 이거 다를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요거 작은 부위로 해서 하는 방법부터 먼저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지금 보면은 아직 청색기가 약간 돕니다. 청색기가. 그러면 청색기를 없애주기 위해서는 노랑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연두색이 나오겠죠.
그래서 청색과 노란색을 가지고 교대교대로 발라주면서 상황을 봐가면서 염료를 넣어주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은 이 부분, 이 색을 자세히 보고 머릿속으로 노란색이 더해주면 무슨 색이 나타날까 혼자 계산을 해보세요. 그리고 또 청색을 넣어주면 어떨까? 어두워지게 하는 거는 청색입니다. 밝게 보이게 해주는 거는 노란색입니다. 그럼 지금 여기는 보면 좀 밝죠? 이 부분이 약간 노랭이가 약간 보이죠? 그럼 이 부분은 청색을 가지고 살짝 덮어주겠어요. 청색을 덮어주니까 노랭이가 약간 없어졌어요. 조금 더 하겠어요. 그리고 염색을 하면서 가끔씩 손으로 문질러 주세요. 이거는 무슨 작업이냐 하면은 보카시 작업을 합니다. 불규칙하게 되어 있던 염색을 손으로 문질러 줌으로써 자연스러운 맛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 자, 제가 손을 막았습니다. 염색 안 된 곳은. 염색 안 된 곳과 같이 보니까 이 염색 된지 안 된지 모르죠. 자, 이걸 막았을 때 지금 보면은 카메라에 잘 보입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카메라에 보실 때.
약간 청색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 여기다가 노란색을 약간 더 덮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육안으로 보는 거하고 또 카메라를 통해서 보는 거하고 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촬영하시는 우리 소장님은 그때그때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
자, <clears throat> 잘 보세요. 제 설명을 잘 들으세요. 지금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는 여기 연두색이지만은 전체적으로 연두색으로 보이지만 이 연두색 속에 이 현미경으로 해서 이걸 보면은 이 속에는 흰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흰색. 그럼 여기다가 똑같은 색을 만들어주면 지금 우리가 붓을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청색과 노란색 두 가지만 하다 보니까 연두색은 나오지만은 흰선이 없어요. 이 자세히 보시면은 확대경을 가지고 보면은 흰 게 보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거는 자연스러운 맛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흰색은 염료가 없습니다. 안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흰색 안료로 가지고 제가 자연스러운 맛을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염료가 아닌 안료입니다. 안료지만은 여기는 염료를 사용해야 되지만은 흰색은 염료가 없습니다. 안료밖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안료를 이용해서 작은 부위는 살려줍니다. 지금 여기 보면 색깔이 많이 나오죠. 연하게 타면은 이 색이 나오고 진하게 하면 이 색이 나옵니다. 흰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용할 건데 붓은 제일 가는 세피를 써야 됩니다.
여기다가 물을 한 방울 놓겠습니다. 그리고 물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좀 많습니다. 물을 좀 빼내. 됐어. 자, 이 상태에서 흰색 안료를 붓으로 바르고, 이것도 마찬가지 닦아주세요. 붓에 묻은 물을 닦아내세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을 결 따라 그려줍니다. 흰색이 들어간 거와 안 들어간 차이 많이 납니다. 흰색이 들어감으로써 자연스러운 색감이 나옵니다. 그리고 염색하실 때 너무 이렇게 가까이서 계속 보고 있으면 사람이 눈이라는 게 좀 이상해서 색깔 잘 안 보여요. 멀리서 한 번씩 이렇게 봐줘야 됩니다. 작업을 할 때는 가까이서 보지만은, 그리고 손으로 한 번씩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자, 지금 봤을 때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졌죠. 근데 지금 이 부분에 약간 노랭이기가 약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많은 곳을 지금 여기는 손도 안 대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 부분부터 하는데 요거 다 하려면은 거의 뭐 2시간에서 3시간, 뭐 하물며 4시간까지도 걸릴 수 있어요. 그 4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걸 보고 있으려면 지겨울 겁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하고 완성품은 사진으로 찍어서 카페에다 게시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부분 보색에 대해서 했습니다. 모든 염색의 보색의 기본은 한 겁니다. 오늘 다른 원단에 할 때도 마찬가지 염료만 바뀌고 하는 겁니다. 그때 그때 따라서 사고품이 들어오면은 제가 그 사고품을 처리하는 과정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통신교육으로 항상 할 테니까 통신교육을 여러분들 동영상을 보시면서 그냥 보고 나서 그냥 가지 마시고 그 밑에다 댓글을 달아주세요. 잘 봤으면 잘 봤다, 뭐 의문사항이 있으면 질문도 하시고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 기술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해서 하나하나 올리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다 작업하는 것도 힘들지만은 편집하고 송출하고 하는 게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들 방송 시청료 10만원 내다는 그 10만원 그 100배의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동영상 6월 말까지 하는 교육을 꼭 보시고, 진짜 이거 보시고 나면은 제가 이거 하면서도 보람을 느낍니다. 뿌듯하고 참 진작 이런 교육을 했어야지 전국에 있는 모든 세탁인들이 하나의 기술자가 되지 않겠나 생각했습니다. 저희한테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하나의 댓글, 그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알았습니까? 지금부터 대답했습니다. 자, 오늘 보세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